그 다음은 존버 구간과 존버 아이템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존버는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. 존 버러우한다 라는 뜻이죠. 자, 그럼 여기서 존버 구간에 대해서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존버 구간의 경우 2018년 11월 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 본 캐릭 기준으로 최대한 빨리 메디아 남부 지역의 폐철 광산 구간까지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제일 중요해요. 적어도 투력이 아마 한 2500, 600 정도 돼야 하실 텐데 그 정도까지는 영혼을 다 갖다 바쳐서라도 빨리 키우셔야 합니다. 그래서 폐철광산에서 먼저 존버를 시작하시면 돼요. 존버는 뭐냐? 말 그대로 이 사냥터에서 그냥 눌러 앉는 겁니다. 내 투력이 높아질 때까지 그냥 여기서 계속 사는 거예요. 이 지역, 폐철광산 지역에 반복 퀘스트를 그냥 1800마리씩 잡고 잡고 또 잡고 하시면서 투력을 높이고 다음 사냥터로 가기 위한 준비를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게 바로 존버예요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이후 난 내가 운이 매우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2900 정도부터 발레노스 자치령의 크론성 입구, 이 크론성 순찰로 구역, 여기를 가셔서 존버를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한 3100 정도 되시면 크론성을 가셔서 존버를 하시면 됩니다. 여기를 존버하는 이유는 이 빨간 템이 현재 최종 장비이기 때문에 이거를 얻기 위해서 존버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보통 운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절대 못 얻으니까 막 4000, 5000 넘어서까지 계속 있지 마시고 그냥 내가 투력을 키우는 동안 한번 운에 몸을 맡겨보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운이 좋은 사람은 크론성을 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난 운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. 자, 그러면 그런 분들은 그냥 폐철 광산에서 3000까지 틀어 박혀 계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3000에서 3200 정도 되셨을 때 크론성 퀘스트 다 밀어버리시고, 크론성 퀘스트 뭐 존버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되지만 난 운 없어서 안 될 것 같다 싶으시면 그냥 메인 퀘스트를 더 깨셔서 오마르 용암동굴 구간까지 뚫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마르 용암동굴에서 또 보조 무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보조 무기들을 얻기 위해서 또 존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마 이제 이 메디아 지역에서부터 성장 속도가 많이 느려질 거예요. 메디아까지 오는 시간보다 메디아에 남는 시간이 아마 더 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메디아 남부 대충 난 됐다, 오마르 용암동굴에서 한 3400 정도까지 키우셨다. 그러면 이제 퀘스트를 더 미시면 됩니다.
메디아 북부 지역으로 가셔서 투구족 동굴, 이 투구족 애들을 잡으면서 존버를 하시면 되고, 3500이 넘으셨다. 여기서도 나는 운이 엄청 좋다, 난 운이 너무 좋아서 빨간 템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 3500부터 메디아 남부 지역의 병사의 무덤 사냥터를 가셔서 가이세릭의 투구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3700 정도 되시면 병사의 무덤 깊은 곳 가셔서 또 존버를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이제 3800 정도 되셨다 그러면 사르마 전진기지와 소산 전초기지 쪽으로 넘어오셔서 소산 쪽에서 존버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때부터 본인의 사냥 속도에 따라서 난 투구족을 빨리 많이 잡을 거다, 아니면 나는 그냥 소산에서 눌러 앉아 있겠다, 아니면 나는 병사의 무덤 깊은 곳에서 빨간 템 한번 노려보겠다, 심연템 한번 노려보겠다, 이거를 선택하시면 돼요. 본인의 입맛에 따라서 결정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4000 이상이 되시면 무조건 그냥 소산에서 존버 하세요. 그게 가장 효율이 좋고요. 4400이 넘으셨다. 그럼 이제 슐츠 해안 야영지, 슐츠 방어기지 쪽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5500, 한 5600 정도 되시면 슐츠 해상 요새를 가실 수 있는데, 여기 구간까지 오신 분들은 이미 제 공략을 보지 않아도 알아서 아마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혹시나 착각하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지만 이 존버 구간의 경우 정확한 투력은 없어요. 제가 말씀드렸던 투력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100 정도 많이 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한 200 정도 주시고, 본인이 한번 직접 체험해 보시고 경험해 보시면서 아 그러면 나는 지금 여기가 낫겠다, 아 그럼 나는 지금 저기가 낫겠다, 이걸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무조건 제 말이 다 옳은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 입맛에 따라서 잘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존버에서의 마지막 존버 아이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존버 아이템의 경우 가장 중요한 게 토벌권, 토벌 추천서와 석판, 고대의 석판, 이 두 가지는 무조건 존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이유는 두 배 이벤트가 간간히 열려요. 이 두 배 때 몰아서 한꺼번에 소모하시는 게 훨씬 효율이 좋으실 거기 때문에 평소에는 가급적이면 아껴두고 있는 것이 좋다. 그 다음은 월드보스 장비 파편이에요. 오후 12시부터 2시와 오후 8시부터 10시. 그럼 이제 그 월드 보스들을 잡고 나면 전리품으로 이 장비 파편들을 다 습득을 하실 거예요. 보통 1개에서 3개. 그러면 이 장비 파편을 이거 상점에 비싸게 팔리네 하고 팔지 마시고 아껴 두셔야 됩니다. 얘네들이 특수 제작에서 심연 아이템을 만드는 재료가 돼요. 이렇게 150개와 핵심 아이템을 합성해서 심연 아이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장비 파편은 절대로 상점에 팔지 마시고 존버를 하셔야 합니다.
그리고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이 협동 포인트도 많이 아껴두시는 게 좋아요. 평소에 정말 정말 급할 때 뭐 회복제 사거나 아니면은 뭐 행동력 회복제 사거나 쓰시는 거 뭐 괜찮은데, 그래도 이왕이면 아껴두시고, 얘네들도 이벤트로 상점이 열려요. 협동 포인트 상점이. 협동 포인트로 블랙스톤을 살 수 있다거나 어쨌든 다양한 아이템을 살 수 있게 해주는 이벤트가 가끔 열리거든요. 그래서 그때 협동 포인트를 사용하셔야 되니까 협동 포인트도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마시고 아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급할 땐 쓰세요. 그리고 혹시나 무과금 유저가 아니신 분들은 스타트 상자를 사셔야 하기 때문에 화이트 펄도 꼭 존버를 하시길 바랍니다. 블랙 펄보다 화이트 펄이 먼저 소모가 되기 때문에 화이트 펄은 상당히 중요한 재화예요. 그래서 화이트 펄도 가급적이면 아껴두시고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하실 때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화이트 펄의 경우 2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. 존버 아이템이라고 할 수는 없으나 창고에 킵해두면 도움이 되는 아이템 목록들을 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행동력 포션, 그리고 대형급 이상 회복제, 중형은 선택이에요. 본인 선택. 그 다음 크론석과 장인의 기억과 기억의 파편도 맡기시는 게 좋은데, 기억의 파편은 무조건 맡기셔야 돼요. 무게가 무겁습니다. 하지만 장인의 기억은 무게가 좀 덜 무겁기 때문에 갖고 다니셔도 돼요. 이건 선택이고요. 그 다음 카프라스의 흔적. 카프라스의 흔적의 경우 나중에 알약에 이제 투자를 하실 거기 때문에 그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물론 이미 난 사용을 했다, 난 벌써 주무기나 아니면 다른 연금석에 카프라스의 흔적을 다 써서 강화를 해버렸다 라고 하신 분들은 그 연금석을 다른 연금석과 같이 연성을 해버리시면 카프라스의 흔적이 어느 정도 반환이 돼요. 대충 한 8, 90% 정도 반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미 쓰셨더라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이왕이면 알약 이상에서 사용하시는 게 효율은 더 좋습니다. 주무기 3짜리, 보조무기 3짜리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10강 정도 하셔서 주무기 4까지 만드시는 거는 나쁘지 않은 효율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황금 머시기 시리즈입니다. 이 황금 반지, 황금 술잔, 황금 인장, 황금 조각상, 그리고 축사에서 나오는 황금 달걀과 황금 양털까지 웬만해서는 어느 정도 존버를 하고 계세요. 이게 주간 도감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도감 같은 거에 재료로 들어가거나 또 필요한 경우가 생길 거기 때문에 저의 경우 10개씩 가지고 있지만 뭐 많게는 20개 아니면 50개, 뭐 적게는 최소 5개씩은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은 각인 재료예요. 이 마력의 정수와 마력의 산물, 얘네들도 제가 정말 초창기에 말씀드렸듯이 극그룬 1 이상 혹은 뭐 신화셋 아니면 뭐 전설 5셋 이런 악세 그 정도 됐을 때 각인을 하실 거기 때문에 초창기에는 필요가 정말 없어요. 쓰는 게 별로 효율도 안 좋고요. 그래서 그때는 그냥 창고에 킵해두는 것도 괜찮습니다.
마지막으로 선물 아이템이에요. 이 영지민들에게 선물해 줄 수 있는 이 아이템, 파트리지오한테 흥정하는 데도 쓰이는데 파트리지오는 2탄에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어쨌든 이 영지민한테 선물해 줄 수 있는 이 아이템들도 킵해두는 게 좋습니다. 필요할 때 꺼내서 쓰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제가 준비해드린 육성편이 끝이 났습니다. 혹시 제가 빼먹은 정보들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이 밖에도 궁금한 정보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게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언제든지 답변해 드릴 테니까 궁금한 점 생기시면 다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유튜브 하루TV였고요. 다음 총공략 2편에서는 영지와 관련된 이야기, 그리고 오늘 설명해 드리지 못했던 나머지 이 밖의 나머지 정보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루TV였습니다. 빠이룽.